맞아, 그거 좋아. <laughs>
어떤 거, 어떤 거?
맞아, 그거 좋아.
뭐예요? 아.
난 술 먹는 건 안 좋아하는데.
근데 난 술 먹는 건 안 좋아하는데.
어머니는 좋다 그러고 시어머니는 안 좋아하시고.
나 벌써 지금 힘들어.
힘들지?
그거는 제가 좋아하는 게 제가
엄마가 좀 싸줘? 담아줘?
나 옷 갈아입고 나올게.
아, 취지는 좋죠. 취지는 좋은데.
뜻은 좋으나 뭐 결과가 뻔하기 때문에.
내가 좋아하는 걸 사다 놨으니까 내가 챙길게. 근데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아, 술은 안 많은 것 같아. 근데
술은 많은 것 같은데 술은 좀 빼고.
저는 술은 안 많은 것 같은데.
과일은 가져가요.
과일을 이렇게 많이? 오메.
술은 안 맞는 것 같아, 엄마가.
아니요. 가져가서 냉기면 돼. 갔다 와서. 어차피 사돈도 안 잡순 게 제가 먹다가 조절할게요.
아, 조절.
아유, 아유, 아유.
내려놓고 이제 우리 딸만 챙기면 되는데 못 오고 있대. 얼른 챙기지.
다 갈아입었어.
아, 나 불안하다 또. 또 무릎 나왔다.
아.
옷이 너무 어깨가 다
아, 이거 옷을
드레시하긴 한데.
옷이 너무 어깨가 다 나왔잖니.
아니, 놀러 가는 거니까.
아, 사도 참이.
놀러 가도 남의 눈에 시선이 너무 안 좋지.
아니, 옷을 덜 입고 나오셨어요.
그냥 젊은 게 잠시 지나가는 거니까 그냥 젊음이 있으니까 저렇게 입지 못 입어.
아니, 얌전하게 입는 옷을 좋아하는데.
어머니 웃으시는 것 봐.
예.
아유, 이제는 그래도 가정주부고 아주 뭐 20대 애들도 아니잖아, 이제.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그렇게 입어야 좋지. 어른들 눈에 보일 때도 그렇고.
지금 저렇게 아무나 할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어.
그렇지.
맞아, 엄마
아무나 못 하잖아요.
그러니까,
이렇게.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는 그 젊었을 때 한때니까.
야, 극명하네, 극명해. 야.
아슬아슬하다.
불안하다.
아슬아슬.
안 가면 안 돼요?